안녕하세요. 직구빨리입니다. 깨끗하게 정돈된 책상에서는 무엇을 해도 능률이 올라간다는 것에 많은 사람들이 동의하고 공감하실 텐데요. 저 또한 항상 자리에 앉기 전 정돈부터 시작하는 편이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데스크 셋업 아이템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소개시켜드릴까 해요. 혹시 관심 있는 제품이 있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 정리해서 올려놓을 테니 참고하세요. 획기적인 선정리 도구, 어떤 공간을 세팅하더라도 이 작업을 하지 않는다면 애써 꾸며놓은 것들을 한 번에 망가뜨릴 수도 있어요. 그건 바로 선을 정리하는 것인데요. 모든 공간의 깔끔함의 시작과 끝은 선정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각종 업무와 게임 등 하루 중 대부분의 시간을 할애해야만 하는 공간이라면 더더욱 그렇겠죠. 시중에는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케이블 타이를 비롯한 선정리 제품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지금 소개드릴 제품은 기존에 사용하던 방식의 단점을 기발한 방법으로 보완했답니다. 지퍼를 사용한 제품이라 한번 묶어놓으면 다시 수정하거나 옮기기 힘들었던 기존 방식과는 다르게 언제든지 손쉽게 열고 닫아 재배치를 할 수 있답니다. 뿐만 아니라 전체를 덮어주는 구조여서 각종 손상으로부터 보호해준답니다. 기존 선정리 방식에 불편함을 느껴본 적이 있다면 한 번쯤 사용해보시길 추천해드려요. 다만 기존의 케이블 타이 같은 방식이 익숙하다면 자유롭게 잘라 쓸 수 있는 이런 벨크로 제품도 있으니 링크 확인해보시고 나에게 적합한 제품을 선택해보세요. 멀티큐브 콘센트. 선정리와 함께 사용하면 좋을 멀티 콘센트도 하나 추천드릴게요. 3개의 콘센트와 3개의 USB 포트, C타입 포트까지 이 작은 크기로 소화할 수 있으며 최대 전력은 4000W까지 견딜 수 있는 스펙에 난연 소재를 사용해 화재 예방에도 탁월하며 비접지 방식으로 안전에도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이랍니다. 전면부 스위치로 모든 전원을 차단할 수 있어 사용하지 않을 때도 안심할 수 있답니다. 220g밖에 되지 않는 가볍고 작은 제품으로 여행용이나 사무용 등 어디에서나 활용하기에 너무 좋은 제품이라 간단히 소개시켜드리고 넘어갈게요. TV 모니터 정리 랙. 데스크 셋업에 있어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모니터가 필수 구성 요소 중 하나일 거예요. 크게 대단한 제품은 아니지만 모니터 뒷부분의 죽은 공간을 활용해 셋톱박스나 와이파이 공유기를 비롯한 것들을 효율적으로 배치할 수 있답니다. 바닥에 있는 구멍으로 선이 필요한 경우 연결하기도 편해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겠죠? 제품 표면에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좀 더 안정적인 사용 또한 가능합니다. 설치 방법이라고 말하기에도 민망할 정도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간단한 설치 방법에 비해 꽤나 무거운 무게도 버틸 수 있는 단순하지만 장점이 많은 제품이라 할 수 있겠죠? 만능 팔걸이. 여러분은 지금 어떤 환경에서 주로 업무를 하시나요? 혹시 마우스를 많이 사용해 손목이나 팔꿈치에 많은 무리가 왔다면 데스크 셋업을 염두할 때 필수로 구성하는 걸 강력히 추천하는 아이템이랍니다. 업무뿐만 아니라 다양한 게임들이 난무하는 요즘 같은 시대에는 없어서는 안 될 제품이 될지도 모른답니다. 의자에 달린 팔걸이에 지지해 작업하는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편안함을 제공해줄 거예요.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으니 손목 터널 증후군을 비롯한 각종 현대사회의 고질병을 앓고 계신 학생이나 직장인 주변에 있다면 꼭 추천해보세요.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공간 활용 티슈 수납함. 같은 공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제품은 정리정돈뿐만 아니라 공간 활용도 면에 있어서도 많은 이점을 주기에 합리적이라 할 수 있겠죠? 기똥찬 아이디어가 들어간 제품은 아니지만 티슈 박스에 간단한 용품들을 수납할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이 제품은 손이 자주 가는 것들을 보관하기에 좋아 보이네요. 바닥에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어 잘 밀리지 않는다는 점도 특징이네요. 티슈 박스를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발상이 마음에 들어 골라본 제품이랍니다. 비슷한 제품으로 한 가지 더 소개시켜드리자면 키보드 손목 받침대와 수납을 겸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키보드 손목 받침대 빈 공간에 수납 공간을 넣어 잃어버리기 쉬운 작은 물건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게 만들어준답니다. 작은 아이디어지만 이런 제품들 하나하나가 모인다면 공간 활용도나 작업 효율도 많이 올라가겠죠? 다기능 무선 충전기. 가정이나 직장 어느 곳에서나 핸드폰 충전은 필수 사항일 거예요. 유선으로 사용해도 크게 불편하게 느끼지 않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직 무선 충전을 사용하지 않고 계시다면 한 번쯤 눈여겨볼 만한 제품을 찾아봤답니다. 특히 에어팟과 애플워치를 같이 사용하고 계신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네요. 무엇보다 하나의 기기로 동시에 세 가지 충전을 할 수 있다는 점은 엄청난 장점일 텐데요. 다만 핸드폰은 iOS와 안드로이드 둘 다 사용이 가능하지만 갤럭시 워치를 지원하지 않기에 애플 제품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갤럭시 워치와 버즈를 지원하는 제품은 따로 밑에서 소개시켜드릴 테니 구매하실 예정이라면 링크 참고해주세요. 귀여운 자동차 디자인의 이 제품은 전면부에는 알람을 지원하는 작은 시계와 후면부에는 은은한 빛을 내는 테일 램프가 장착되어 있어 작지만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답니다. 최대 15W 속도의 빠른 충전 속도를 지원하는 제품이기에 QC 3.0 전원 어댑터 사용을 권장해요. 오늘 준비한 영상 어땠나요? 여러분의 데스크 테리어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길 바라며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제품 찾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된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